맛이 어떤가요?
일반 버거보다 식감은 좀 다른 것 같은데 맛있어요.
소스는요?
소스 살짝 매콤한데 맛있어요.
처음 먹어보나요?
네.
그래요?
네.
결국 맛있다는 거죠?
네.
<laughs> 그 다음, 자, 채식주의 버거 먹어본 소감이 어때요?
음, 일반 버거보다는 살짝 다른데 계속 씹다 보면 뭔가 그냥 버거 느낌 나서 맛있어요.
첫 느낌은 어땠어요?
어, 그냥 버거 느낌이에요.
그 다음, 앉아봐.
네.
버거 먹은 소감이 어때요? 맛 평가.
어, 버거가 맛이 콩고기 맛이 되게 독특하게 나는데 소스는 또 매콤하고 어, 시중에 파는 햄버거랑 다를 게 없었어요.
응. 응. 처음, 응. 어떤 거랑 좀 비슷했어요?
그 짜파게티 범벅이라는 라면에 안에 들어있는 고기 맛.
아, 맞아, 맞아. 그, 그런 거 다 콩고기죠?
네. 네.
첫 맛은 어땠나요?
살짝 매콤했는데 음, 먹어보니까 먹을 만했어요.
응. 응.
네, 토마토가 좀 흐, 흐물흐물해갖고 먹기가 조금 아.
알겠습니다. 그거 가져오느라 그랬어요. 미안합니다. 자, 지금 먹고 있는 친구. 어때요?
맛있어요.
맛있어요? 첫 맛, 첫 맛이 맛있었어요? 아니면 계속 맛있어요?
계속 맛있어요.
게-, 이게 시중에 있다면 계속 사 먹을 것 같아요? 가끔? 알겠습니다. 자, 버거 먹고 있는 친구.
알로팝
자, 버거 맛 평가 좀 해주세요.
은준이한테 부탁할게요.
아니, 지금 말 좀 해주세요.
맛있어요.
맛있어요? 끝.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어떻게 맛있어요?
음, 고기가 맛있어요.
아, 그래요? 고기 패티, 콩고기 패티.
고기 없는데.
<laughs> 맞아.
아무튼.
이거는 콩 패티입니다.
음.
알겠죠? 자, 맛이 어땠나요?
다 먹어서 모르겠어요.
아, 다 먹어서 모르겠다뇨. 지금 이미 이렇게 먹어놨는데 어떡할 겁니까?
맛있어요.
맛있어요? 뭐 비슷한 거라든지 맛이 어떻다든지.
일부터 십까지.
소스가 더 맛있어요.
소스가 진짜 괜찮았어요?
네.
어, 이거 콩고기 처음 먹어봤나요?
두 번째지.
전에 한번 먹어봤잖아요.
먹어봤어요? 어때요? 이거랑 비교했을 때?
이게 더 맛있어요.
이게 더 맛있었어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이스크림 무엇을 드시고 계시죠?
네. 제로 컵스부.
제로 스쿱 쇼콜라홀릭 비건
뭔 제로 코스냐?
나 제로 스쿱이랄래면.
아이스크림. 자, 비건 아이스크림 지금 어때요?
네. 맛있.
맛있어요?
살짝 어, 얼음
근데 초코 맛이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맛있어.
음, 달달해요?
얼음 간 느낌인데? 네.
네.
음, 알겠습니다. 다른 친구들도 조금씩 나눠줘 보세요.
네?
채닐라.
한 입씩 나눠줘봐. 너네 그런, 그런 것도 없니? 지금 녹화 중이다.
<laughs> 네?
말까 먹을까?
자, 이조 이거 맛 어때요?
맛있어요.
어떤 맛이에요?
음,
초코 맛이 되게 진해. 코코아 맛이에요.
그쵸? 초코 좀 진하죠?
코코아, 코코아 올린 것 같아.
어. 괜찮아요?
왜?
저기 맛평가 좀 해주실래요?
저 원래 아이스크림에 고기류가 뭐가 들어가 있어요?
유영근, 일로 와봐.
어?
어때요? 어때요? 이제 먹었어요?
어때요?
안 달아요.
어떤 맛이에요?
안 달아요?
에?
네, 아,
계속 먹어보세요.
어? 달지 않아?
첫 맛은 좀 그런데 계속 먹으면 되게 달아.
완전 단데?
그런가?
응.
영근아, 코코아 가루 맛 엄청 나지 않아?
어.
코코아 가루 얼린 거, 물에 젖어.
물에다가?
자, 맛있게 먹어요.